여러분 안녕. 오늘도 그림책 읽어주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읽었던 할머니 어디 가요? 쑥 뜯으러 간다 책의 두 번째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어떤 일들이 펼쳐지고 있을지 궁금하죠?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쌉쌀한 엄나무 순, 쌈 싸먹고 무쳐 먹고. 할머니, 밥 좀 주세요. 심심한 오기는 떠돌이 개에게 날마다 밥을 줍니다. 그러던 어느 날 떠돌이 개가 오기 코를 덥석 물었습니다. 오기가 밥 먹고 있는 떠돌이 개 꼬리를 잡아당기는 바람에 개가 달려든 것입니다. 별이 할아버지가 달려와 떠돌이 개를 떼어냈습니다. 코를 물린 오기는 집안에 틀어박혀 텔레비전만 봅니다. 너무 오래 집에만 있었더니 심심합니다. 오기가 집 밖으로 놀러 나옵니다. 그런데 어쩌면 좋을까요? 이쪽 저쪽 사방 팔방에서 떠돌이 개들이 달려드는 것 같습니다. 진짜 떠돌이 개가 나타났습니다. 오기는 소리치며 도망갑니다. 할머니, 할머니! 동네 사람들이 하나 둘 나오고 할머니도 어디에선가 달려왔습니다. 할머니가 돌을 주워 떠돌이 개에게 던집니다. 할머니는 개가 작은 점이 되어 없어질 때까지 돌을 던졌습니다. 할머니 최고! 우리 할머니 최고! 오기는 듬직한 할머니 팔에 매달려 외칩니다. 에이, 할머니 다리에 저렇게 매달렸네. 할머니는 성큼성큼 걸어서 뒷산으로 가고요. 오기는 팔랑팔랑 나비 따라갑니다. 할머니, 할머니, 어디 가요? 아이, 뾰족뾰족 엄나무순, 쌉쌀한 엄나무순 따라간다. 뾰족뾰족 쌉쌀한 엄나무순은 따서 뭐하게요? 아, 우리 오기 예쁜 오기 맛난 반찬 귀한 반찬 해줄란다.
높이 솟은 건 엄마 엄나무. 엄마 엄나무 밑에 새끼 엄나무. 사이좋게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옥아 꽉 붙잡고 있어라. 할머니 망태기에 엄나무 순이 차곡차곡 쌓여갑니다. 할머니는 뾰족한 엄나무 가시에 손을 몇 번이나 찔립니다. 에이, 장에 가는 길에 팔아다 주소. 홍태기 할머니, 모래 할머니, 영식이 할머니가 가죽나무순, 온나무순, 두릅을 한 다발씩 들고 옵니다. 옥이가 지푸라기를 모아오니 할머니가 솜씨 좋게 엄나무순 다발을 엮습니다. 에이, 요만큼은 우리 옥이 반찬이다. 뾰족뾰족 쌉쌀한 엄나무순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채로 얼른 건져내서 찬물로 싹 헹군 다음 물기를 꼭 짜면 엄나무순 쌈 완성! 뾰족뾰족 쌉쌀한 엄나무순 초고추장에 무쳐 먹고 찍어 먹고 동글동글 쌈을 싸서 저분저분 씹어 꿀꺽 삼키니 입 안에 단맛이 가득 퍼집니다. 볼이 빵빵하게 쌈을 싸놓고 오물오물 씹느라 모처럼 할머니들 얼굴 주름이 쫙 펴집니다. 시장에는 시금치, 고사리, 달래, 가죽나무순, 엄나무순, 두릅, 오가피순, 땅두릅, 취나물, 갖가지 봄나물이 죄다 나와 있어요. 둥글레 뿌리, 엄나무, 은행 같은 약재도 있어요. 상추, 고추, 쑥갓 모종도 나왔어요. 옥이랑 할머니는 신발이랑 옷 파는 데를 지나 할머니들이 옹기종기 앉아있는 곳으로 갑니다. 여기네요. 여기 아까 있었던 많은 것들이 나와 있어요. 오늘은 강아지 파는 할머니 옆에 자리를 잡습니다. 옥이는 쓱 보고 있죠? 옥이는 검정 강아지가 마음에 쏙 듭니다. 살살 쓰다듬다가 할머니 손을 끌어당겨 만져보게 합니다. 보드랍지 할머니?
엄나무순 사세요. 가죽나무순, 온나무순, 두릅 사세요. 할머니가 손님을 부릅니다. 강아지 할머니도 손님을 부릅니다. 강아지 사세요. 바둑이, 흰둥이, 검둥이 다 있어요. 옥이는 검정 강아지에게 깜돌이라고 이름을 붙여줍니다. 깜돌이가 팔릴까봐 걱정입니다. 이제 엄나무순 한 다발만 팔면 집에 갑니다. 강아지 할머니도 깜돌이만 팔면 집에 갑니다. 옥이 표정이 너무 재밌어요. 가자 가자, 집에 가자. 해 넘어가기 전에 집에 가자. 남은 엄나무 순을 다 팔고 할머니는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잘 있어 깜돌아. 옥이가 깜돌이 턱을 만져주자 깜돌이가 발라당 누워서 배를 내보입니다. 옥이도 깜돌이에게 배꼽을 보여줍니다. 할머니가 옥이 코에 붙은 반창고를 한참 보다가 깜돌이를 사서 옥이에게 안겨줍니다. 룰루랄라. 집으로 돌아가는 길. 깜돌이 꼴이 사방팔방 빙글빙글 재미나고요. 흥얼흥얼 할머니 콧노래 소리 듣기 좋고요. 옥이 코에 난 상처는 근질근질 나아갑니다. 할머니, 깜돌이 밥은 내가 줄게요. 똥은 할머니가 치워요. 아이, 무슨 소리냐. 똥도 네가 치워라. 깜돌이를 사주고 동네 할머니들 나물 판 돈을 빼니 오늘은 꿀병에 넣을 돈이 얼마 안 됩니다. 그래도 옥이랑 할머니는 깜돌이가 있어서 뿌듯합니다. 재미있게 들었어요? 엄나무순이 뭘까요? 여기에 나왔던 두릅, 여러 가지 채소들 궁금하지 않아요? 아마 여러분들 식탁에도 이미 올라갔었나? 선생님은 이야기에 나온 이런 채소들, 봄나물들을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선생님은 봄을 좋아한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봄나물 반찬은 뭘까? 아니면 맛이 좀 씁쓸해서 싫어하기도 할까요? 여러분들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한번 물어보세요. 어떤 것들을 좋아하는지. 아, 참 그리고 깜돌이 너무 귀엽죠. 선생님도 어릴 때 강아지 키우는 게 정말 꿈이었는데 여러분들 조그만 강아지 배를 삭삭삭삭 만져본 적이 있어요? 엄청 부드러워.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회가 되면 한번 만져봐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강아지들도 함부로 만지면 싫어한다는 거. 강아지를 만지게 될 때는 강아지를 천천히 쓰다듬으면서 강아지야 배 좀 만져볼게 하고 부드럽게 만져야 돼요. 안 그러면 강아지가 싫어해요. 옆에 있는 엄마 개는 더 싫어할 거야. 그러니 기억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